곳은 여기 이제 플래닛을 통해서 이쪽을 보게 됐는데요. 여기 인현 어린이공원 있고, 여기 옆에 보시면 주공 7억, 5억, 6억 재건축 호재가 있는 데 같아서 주변의 시세가 굉장히 높죠. 그죠? 어마어마하게 지금 쭉 올라갔잖아요. 그래서 주변을 살펴보다가 여기 있는 블럭 정리도 잘 되어 있는데 뭐지? 해서 플랜스 찾아보니 노후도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재건축 되겠죠. 그래서 뭐지? 하는 마음으로 여기 왔어요. 왔는데 노후도나 이런 부분 잘 되는데 이 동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이쪽으로 보실 때 여기 이렇게 보면 상가들이 1층에 많이 있죠. 아, 여기는 왜 아무런 움직임이나 또 사람들의 관심이 멀어져 있나 이렇게 보니 대체적으로 상가가 많이 포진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1층이 거의 다 상가로 되어 있어가지고 일단은 아무래도 재개발이나 이런 것을 추진하기에 조금 힘든 게 있지 않나. 굉장히 노후도나 또 밀집도, 그리고 주차가 안 돼요. 여기는 정말 일방통행길이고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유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현장에 나왔는데, 와, 거의 다 1층에 상가예요. 근데 여기 옆에 보면은 가격이 계속 만만치가 않죠? 주공 아파트가. 네. 그래서 이런 데라고 해서 무조건 또 여기 보시면 또 이쪽은 완전 또 주택가예요. 정말 어중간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판단해야 되나, 이건 이제 각자 개인의 몫이고, 제가 일단은 이 동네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면 진입금지 보이죠? 다 진입금지, 일방통행, 어린이공원. 1층은 이렇게 다 가게로 돼 있어요. 가게. 이렇게 소규모의 작은 어린이공원.
보이죠? 그래서 이쪽은 상권이 발달할 수 있었겠구나. 그리고 옆에 보시면 다 아파트촌이라 가지고요. 이제 이쪽으로 먹거리를 찾아서 올 수는 있는데 일단 노후도는 굉장히 심하네요. 다 1층이에요. 다가구. 그죠? 다세대가 아니고 다가구. 주차가 장난이 아니었어요. 제가 지금 나온 곳은 다시 학원가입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다릅니다. 주공단지 여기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학원가, 그리고 여기 상가들, 상가 1층에 있고 위에는 보시면 다 학원이에요. 이야, 진짜 많이 차이 나네요. 여기가 광명시 하안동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